스타일에 대한 모든 것을 꿰뚫는 스타일 스튜디오. 패션과 뷰티의 베이직부터 키 트렌드까지 스타일에 관해서만은 엄격하고 까다로운 스타일 스튜디오가 혹독한 스타일 트레이닝을 시작합니다. 시크한 성은, feminine한 윤소, 유니크한 예은, chic, feminine, unique. 다양한 개성의 스타일 challenger가 펼치는 스타일 배틀. 오늘의 winner는 누가 될까요? Style Studio Beauty Battle.
저는 이 manish한 자켓에 더 강한 느낌을 살려주고 싶어요. 그래서 일 대 구 가르마를 한 다음에 mannish look을 완성시킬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남성적인 느낌을 더 살리기 위해서 저는 이 대 팔도 아닌 일 대 구 가르마를 해보려고 그래요.
어중간한 비율보다 훨씬 강렬한 인상을 줄 수 있지. Great.
더 시크한 느낌을 주기 위해서 저는 머리를 피려고요.
머리를 묶었을 때 깔끔한 모습을 살리려면 스트레이트 기기로 모발을 곧게 펴주는 게 좋아.
이렇게 해야지 머리가 묶었을 때 일자로 이쁘게 떨어져요. 잔머리를 없애기 위해서는 왁스나 젤을 쓸 수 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이 시어버터를 너무 좋아해요. 그러면은 뭐 모발 건강에도 좋고 피부에도 쓸 수 있고 그리고 또 머리가 shiny해서 훨씬 더 이뻐 보이는 것 같아요.
왁스 대신 시어버터라. 흥미롭군. 스타일뿐 아니라 모발 건강까지 챙기다니. Fabulous.
manish한 느낌을 살리기 위해서 저는 귀 라인에 맞춰서 이렇게 중간에 묶으려고 그래요.
그래, 포마드 바른 신사처럼 바짝 당겨 묶는 거지.
머리 한 가닥을 많이 빼면 안 되고요. 이렇게 조금 뺀 다음에 고무줄을 가려요.
질끈 묶은 고무줄을 가리는 센스.
그리고 핀으로 고정시키거든요.
Great.
이제 완성됐습니다. 제가 오늘 mannish look에 도전해봤는데 카드도 두 개 받고 왠지 제가 이길 것 같아요. 느낌이 아주 좋습니다.
Beauty Battle.
네, 오늘 제 룩의 컨셉이 바로 포인트잖아요. 그래서 이런 호피무늬 페도라나 아니면 무늬가 있는 스카프를 연출해 보았는데요. 메이크업에도 포인트 하나만을 주기로 결정했어요. 그래서 bold한 eyebrow 메이크업을 연출해 볼게요.
언제나 기초공사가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화장솜에 스킨을 묻혀서 화장 잔여물이라든지 파우더가 남아있어서 먼저 깨끗하게 스킨으로 눈썹 닦아줄게요.
Great. 눈썹을 닦아내는 시작하는 거 기억하도록 해.
그냥 가장 많이 쓰는 이러한 아이브로우 전용 펜슬로 눈썹 모양을 따라서 자연스럽게 눈썹을 그려줄게요.
단단한 아이브로우 펜슬로 모양을 잡고 시작하는 거야.
전 총 삼 단계로 할 건데 처음이니까 눈썹 라인에 맞게 빈 부분을 메꿔주듯이만 채울 거예요.
한 번에 진하게 그릴 욕심은 버려. 눈썹 사이를 메꿔준다는 느낌으로 여러 번 터치하도록.
그리고 브로우 젤로 눈썹 결을 살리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브로우 젤을 이용하면 좀 더 결이 예쁘게 살아나더라고요.
그렇지. 눈썹 결을 살려야 자연스러워 보여. 눈썹이 난 방향을 따라 터치하는 게 중요하단 걸 잊지 마.
이미 밑바탕을 그렸기 때문에 결을 살리는 느낌으로만 살짝살짝 터치하려고요. 마지막으로 얘는 브로우 쉐이퍼라고 눈썹 앞꼬리 쪽을 중심으로 뒤쪽으로 결을 살리면서 터치를 하면 보이세요? 이 앞꼬리의 눈썹이 다 서서 너무 예쁘지 않아요?
Breaking tips. 완벽한 아이브로우를 위한 도구들에 대해 알아볼까요? 눈썹을 다듬을 때는 눈썹 빗과 눈썹 가위가 필요합니다. 눈썹 빗으로 눈썹을 아래쪽으로 빗어준 뒤 빗 바깥쪽으로 삐져나온 부분을 눈썹 가위로 잘라주세요. 브러쉬가 비스듬히 깎여있는 아이브로우 전용 브러쉬는 눈썹의 모양을 예쁘게 잡아줄 때 사용하죠. 아이브로우 펜슬이나 아이섀도우로 눈썹을 그린 다음엔 스크류 브러쉬로 눈썹을 가볍게 한번 빗어주세요. 컬러가 눈썹과 블렌딩되어 훨씬 자연스러워집니다. 트위저를 사용해 눈썹을 정리할 땐 반드시 눈썹이 난 방향으로 당겨야 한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그래야 덜 아프고 눈두덩이의 피부가 늘어나는 것을 막을 수 있으니까요.
되게 눈썹이 송충이 눈썹 같은 눈썹이 요새 동안의 조건으로 되게 대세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한번 해봤는데 조금은 어려 보이지 않나요? 성은이나 윤소보다? 짜잔! 결과는 이따 보면 아시겠죠?
Beauty Battle.
네, 저는 오늘 ladylike look의 여성스러움을 더해줄 살구색 메이크업을 해볼 건데요. 메이크업만으로 신분 상승한 듯한 느낌을 즐겨볼게요.
살구색을 살리기 위해서 피부 표현에 신경 쓰고 있군. Good.
Ladylike look에서 절대 빼먹지 말아야 될 게 바로 블러셔인데요. 이 블러셔가 절대 어려운 게 아니에요. 볼 앞쪽에서 귀 뒤쪽까지 이렇게 사선으로 끌어올리듯이 발라줍니다.
사선으로 블러셔를 바르면 얼굴이 훨씬 갸름해 보여.
이렇게요.
Not bad. 너무 진하게 바르면 뮤지컬 배우처럼 보일 수도 있으니 조심하도록 해.
색상은 역시 이런 홍차색, 핑크색보다 홍차색이 좀 더 도도하고 우아한 느낌을 줄 수 있거든요.
Breaking tips.
소녀 같은 느낌의 메이크업보다 탐나는 건 윤소의 건강한 피부 아닐까요? Daily anti-aging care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나이를 적나라하게 드러내는 나이테와 같은 목주름엔 리치한 텍스처의 크림이 제격이에요. Neck and décolleté 전용 크림을 듬뿍 발라 아래에서 위로 쓸어올리듯 마사지해주세요. 노화의 징후가 가장 먼저 찾아오는 눈가주름은 예방이 무엇보다 중요하죠. 아이크림을 중지나 약지를 이용해 톡톡 두드리듯이 발라주세요. 안티에이징 효능을 가진 식물성 오일만 엄선한 재생 오일도 효과적입니다. 손바닥에 두 방울 떨어뜨려 비빈 후 양볼을 감싸듯 두드려 흡수시켜주세요.
같은 컬러로 눈두덩이에도 자연스럽게 펴발라줍니다.
치크에 사용한 컬러를 눈두덩이에 연결해서 사용한 거야? 크림 블러셔를 아이섀도우로 사용할 수 있다는 거 잊지 않았군. 그레이트.
어때요? 컬러가 강렬하지 않으면서 되게 우아하죠? 이렇게 같은 색깔로 섀도우를 해줄 때는요, 쌍꺼풀 안쪽 라인 쪽으로 좀 더 진하고 선명하게 두드려주고요. 그 위로 자연스럽게 그라데이션 될 수 있도록 해줍니다.
한 가지 컬러만 사용해도 농도에 따라 음영을 줄 수 있지. Not bad.
어때요? 좀 부잣집 아가씨 같아요? 어, 스타일 마스터님 마음에 꼭 들어야 될 텐데 이번에는 제가 꼭 일 등 하도록 하겠습니다.
홍차색 블러셔로 고급스러운 느낌을 더한 윤서. 일대구 가르마로 manish한 느낌을 살린 성은. 도톰한 눈썹으로 포인트를 준 예원. 개성을 살린 헤어와 메이크업 나쁘지 않네. 자, 이제 시간이 다 됐어. 스탑, 거기까지.
Final judgment.
윤서, 여성스러운 느낌을 살린 재킷을 고른 것까진 좋았어. 하지만 소공녀 코스튬 플레이라도 하겠다는 거야? 재킷 안에 입은 그 끔찍한 top은 뭐지? 벌룬 스타일의 스커트에 레이스 top까지 매치한 거야? Horrible, terrible. 그 bling bling한 이어링, 어, no. 주렁주렁 더 한다고 아름다운 게 아니란 거 아직도 모르겠어? 고급스러운 느낌을 살린 홍차 컬러 메이크업만이 유일하게 봐줄만 하네. 우아하고 도도한 느낌이 드는 컬러 선택에 점수를 주지. 그레이트. 그 화려한 레이스 블라우스는 벗어버리도록 해. 지금 당장. 심플한 실크 top으로도 충분히 여성스러운 느낌을 살릴 수 있어. 그런 이어링을 할 바엔 주얼리를 하지 않는 게 오히려 우아한 느낌을 준다는 거 기억하도록 해. 그 평범한 샌들 대신 리본이 달린 펌프스를 신도록 해. 당신 취향을 고려한 선택이야. 오스트리치 소재라 고급스럽기도 하지.
Final judgment.
예운, 런던 스타일을 연출하겠다고 했지? 어디 한번 볼까? 누구나 가지고 있을 법한 블랙 재킷을 골랐어. loose하게 떨어지는 실루엣, 힙을 반쯤 덮은 기장, 나쁘지 않네. 테일러드 재킷 안에 스카프를 둘렀군. 화려한 패턴이 있는 스카프를 목에 둘둘 감는 대신 길게 늘어뜨린 거. 스타일리시하네. 비대칭으로 늘어뜨린 센스도 훌륭해. 워크부츠로 드레스 다운한 거? Fabulous. 튀지 않은 컬러의 체인백으로 여성스러운 느낌을 더한 것도, 도톰한 눈썹으로 포인트를 준 것도 나쁘지 않네. 하지만 그 fedora는 too much! 스카프나 페도라 중 하나만 택했어야지. 호피무늬 fedora는 벗어버려. bold한 아이브로 메이크업이 잘 보이니 훨씬 낫지? 소매 끝을 한번 접도록 해. 그런 디테일에 신경 쓰는 게 스타일의 완성도를 높인다는 걸 잊지 말도록.
Final Judgment.
성은 manish한 재킷을 골랐어. 두툼한 울 소재의 gray 컬러, 단단하게 각이 진 어깨, 밑으로 툭 떨어진 실루엣까지 시크하군. manish한 느낌을 강조한 일 대 구 가르마와 포니테일. Fabulous. 흔하디 흔한 포니테일도 가르마에 따라 느낌이 달라질 수 있다는 걸 알다니 영리하군. 하지만 굳이 데님 팬츠를 선택한 이유는 뭐지? 스키니 팬츠로 말이야. 너무 평범하다고 생각하지 않나? 그 shoes, 팬츠가 달랐다면 나쁘지 않았을지 몰라. 그 두툼한 체인 목걸이는 뭐지? 당신이 고른 그 재킷에 어울린다고 생각하는 거야? 도무지 일관성이 없는 당신의 룩, 혼란스럽군. 스키니 팬츠 대신 baggy 팬츠를 입도록 해. 힙 부분은 넉넉하고 발목이 좁아지는 실루엣으로 고르도록. 누구나 입는 스키니 팬츠보다 트렌디하지? 그 납작한 옥스퍼드 shoes는 벗어버려. 레이스 부티로도 충분히 manish한 느낌을 살릴 수 있다는 걸 명심해. 발목이 살짝 드러나도록 바지 밑단을 접어주면 더 세련돼 보여. 이렇게 바꾸고 나니 당신의 그 목걸이가 어울리지 않는다는 거 이해할 수 있겠지? Manish한 룩엔 bold한 주얼리는 필요 없어. 클래식한 디자인의 오버사이즈 tote bag이면 충분하니까.
Style Studio.
스타일 스튜디오 최고의 스타일 challenger? 평범한 재킷을 개성있게 스타일링한 예온 win. 이 스타일들을 잘 기억하도록 해. 어디서나 볼 수 있는 스타일링? 도저히 용납할 수 없는 실수를 또다시 저지른다면 혹독한 시련을 겪게 될 테니까. 오늘의 winner 예운에게 약속한 상을 주도록 하지. 더 분발하도록.
Style Studio.
오늘 일 등 또 예운이야?
또 예운이네.
아, 어떡하냐, 미안해서. 내가 카드를 바꿔도 일 등을 하네, 자꾸.
축하해.
아, 저 거만한 것 봐, 저거.
어떡하지? 와.
야, 영희야, 멋있다.
예! 야, 나의 런던 스타일이 통했구만. 역시 너가 카드를 써도 나한테는 별 수 없다, 성은아. 어떡하냐.
솔직히 오늘 네가 좀 잘했어.
그냥 보통만 해.
알았, 알았거든.
평균이지.
<laughs>
다음 시간 더 스타일리시한 주제로 찾아올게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
People have a lot to say, we don't listen anyway. We're gonna take one step at a time, yeah. Feeling good, no time to rest. We're gonna make it last. Just as long as the world keeps turning.